자, 다음으로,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망치, 예, 작업할 때 쓰고 있는 망치에 대해서 한번, 어, 소개를 해 드릴게요. 요것은 이제 기존에 쓰던 망치입니다. 쓰던 망치. 어, 망치 길이가 이제 이만했던 건데, 옆에 차고 다니는 여기 이제 망치 꽂이에다가 쓰려고 좀 자른 겁니다. 자른 거. 자른 건데 요것도 이제 막 두드리다 보니까 원래 반듯 해야 되는데 이렇게 닳고 닳고 이거 달았습니다. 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긴 거, 긴 거 또 해가지고 했는데 이것도 또 닳고 닳고 또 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제 저번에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어, 고수가 쓰던 망치입니다. 이게 한, 어, 어, 한마 망치입니다. 한마 망치. 한마 망치인데 이것도 이제 비슷한 길이로 해가지고, 어, 잘라서 이제 이게 청테이프로 청, 청, 어, 청테이프로 해서 이제 손잡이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쓰긴 하는데, 이것은 한마망치는 이게 나, 나무가 많이 막 깨지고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나무가 무거워서 그런 것인가, 아, 이제 앞에 이제 한마 이게 망, 이게 쇠가 무거워서 그런 것인가, 이게 좀 많이 좀 이게 파손이 됐습니다. 나무인데도. 그리고 이 닿, 닿는 부위도 마찬가지로 이것은 뚝뚝 이제, 예, 탁탁탁 치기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달았는데, 이것은 나무가 이렇게 다 막 벌어집니다. 벌어져. 이게 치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일 정도로 이게 벌어집니다. 벌어져. 벌어지고 이제, 이제 한참 쓰다가 일단 놔뒀는데, 이제 여러분이 한번 소개, 잊고 지나다가, 어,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이제 새로 이제 이거 그 한마 망치 살 때 여분의 망치를 하나 사놨던 거 지금 아직도 있습니다. 이게 녹도 안 쓰고 이게 그대로 지금 잘 있네요. 그래가지고 이놈을 한번 쓰려고 오늘 가져왔는데, 어, 여러분에게 또 한번 더, 예, 선을 보이기 위해서 저번에 한번, 어, 보여, 예, 가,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걸로, 이게 전에는 이제 고무를 이걸 싹, 예, 뽑아버렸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 이게 자꾸 막 갈라지고 하니까 또 이게 이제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좀 뭐해서 이제 요걸 또 잘랐는데, 이걸 이제 이 고무 있는 거 그대로 해서 한번 써보려고 지금 오늘 가져왔습니다. 이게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지금 이게 이거는 가볍습니다. 이게 가벼운데 이것은 엄-, 함마망치는 엄청 무거워요. 무거워. 대신에 이제 작업 속도, 어, 타일 작업할 때 속도 면에서는 이게 더 훨씬 빠르고 좋습니다. 타일을 두드려, 두드리고 할 때도 보면은 금방금방 들어가고 또, 어, 조정이 잘 됩니다. 이것은 또 이제, 에, 망치가 작다 보니까 또 어쩔 때는 잘 안 들어가요. 이렇게 사이즈가 많이 차이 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 여러분들 이걸 이제 좀 일에 대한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함마망치, 함마망치를 써가지고 타일 작업을 하시면은 일의 능률도 많이 오릅니다. 이게 이제 그, 음, 이제 방수층, 방수층 깰 때도 이게 효율적입니다. 이게 힘이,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아주 그냥, 어, 방수층 깨는 데는 아주 기가 막히고, 다음에 이제 못, 못 같은 경우도 웬만한 벽은 다 박힙니다. 웬만한 벽은, 웬만한 이제 근데 벽에 이제 그 옹벽 같은 경우는 돌, 돌이 있는 데는 좀 튀기긴 하는데, 돌이 있고 약간 애매하게 막 섞인 데는 두드리면 웬만하면 저, 어, 콘크리트 벽을, 어, 파 해치면서 들어가면서 이게 못을 잘 고정을 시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걸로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시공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앞으로 이제 이걸, 음, 함마망치 잊고 살았었는데 다시 한번 또, 어, 작업 속도 면에서 좋기 때문에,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걸 한번 활용해서 다시 한번 또, 어, 새로운 마음으로 타일을 작업을 한다 생각을 하고, 오늘 이제 타, 그 차 안에 이게, 에, 가지고 다녔던 거 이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그 연장을, 여분의 연장을 항상 갖고 다닙니다. 이게 냉각망치도 이거 놔두면은 이, 이것도 막 가져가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가져가 버리고 그러는데, 잊어버리면 또 그 연장을 사러 가면은 또 시간이 낭비되고 또 일 못하고 하고 또 그래요. 저는 이제 믹서기도 차에 여분 있고, 그라인더도 차에 지금, 어, 세 개가 더 있습니다. 세 개. 예전에 이제 홀셔 때문에 홀셔 쓰는 거 쓰는 꼭 굳이 홀셔만 또 쓰라는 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동그랗게만 잘 따더라 하는 데는 홀셔를 안 쓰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라인더도 그 이 고장 나버리면은 또 수리하러 가다 보면은 또 시간 가버리고 또 일을 못해서, 어, 손해고 하기 때문에 항시 여분의, 여분의 연장들은 차에다 항시 비치하고 다닙니다. 여러분도 좀 보관하기 좀 불편하시더라도, 어, 여분의 연장을 항시 비치해서 나중에 뭐 고장 나거나 잊어버리거나 하실 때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그런 하, 어, 하는 방법도 좋은 어, 선택지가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어, 쓰는 이제 오늘부터 쓸, 어, 냉가망치입니다. 이거 이 자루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살려가지고, 어, 쓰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게 이 고리에다가 저거 허-, 벨트 저 허리, 예, 작업 벨트 옆에다 이제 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고리 저 거기 저 걸어서 이렇게 쓰려고 이렇게, 어, 자루를 작게 했는데 이제 이것도 막 무겁고 하니까 허리에다 차는 것도 불편하고 해서 웬만하면 그 벨트에다 잘 안 찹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어, 새로운 마음으로 또 한번, 어, 해볼 마음으로 지금 오늘 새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차에 묵혀있기 뭐해서 또 이걸로 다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냉가망치가 작업하기 아주 좋습니다. 이게, 어, 고수가 쓰던 망치는 확실히 이 연구하고 생각하신 분들은 연장이나 모든 작업하는 도구들이 다 틀립니다. 생각하기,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런 작업 도구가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거 잘 활용을 해가지고, 어, 작업 효율과 능률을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